다른 성도의 거룩한 삶을 위해 기도합시다. 말씀 살펴보기. 오늘 묵상 본문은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의 팁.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십삼 절은 전치사 에이스로 시작되며 십이 절과 연결되기 때문에 사랑이 더욱 넘치게 되는 것과 굳건하게 되는 것의 인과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공동 번역은 이를 그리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굳건해져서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앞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인의 교회를 위해 주야로 심히 간구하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수신자들을 위해 실제로 무엇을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바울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께 총 세 가지를 기도합니다. 가장 먼저는 데살로니가에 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구합니다. 비록 사탄이 그 길을 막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 길은 열릴 것임을 신뢰하기 때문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 공동체가 피차간에 사랑할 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 또한 넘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이 부분에서 비슷한 의미의 동사 많다, 넘치다를 사용하며 지금보다 더 풍성한 사랑을 나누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께 간구합니다. 이미 사랑의 수고를 하고 있는 원독자들이지만 바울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 사랑 가운데 자라나길, 그리고 공동체 내부를 넘어 모든 이들을 많은 사랑으로 대하게 되길 구하는 것입니다. 바울 일행은 실천하는 사랑에 있어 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그렇게 행하라고 담대하게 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처럼 행하며 가르치고 있기에 바울의 권면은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 풍성한 사랑을 기반으로 그들의 마음이 더욱 굳건하게 해주셔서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 곧 원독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게 될 때에 흠없이 거룩한 존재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는 종말의 때까지 사랑을 실천하며 굳건한 믿음을 유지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는 사람의 의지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은 데살로니가인들을 하나님과 주 예수께 의탁하며 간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용된 동사들의 주체가 주님이듯 우리의 모든 삶의 경로와 풍성한 이웃사랑, 굳건한 믿음을 가능케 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와 내 이웃 모두가 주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성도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쉬지 말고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날마다 간구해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사랑과 믿음이라는 기독교의 핵심 가치 안에서 더욱 성장하도록 기도로 돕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면 성령님께 묻고 생각나게 하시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말씀대로 기도하기. 한국교회가 넘치는 사랑과 굳건한 믿음 가운데 거룩한 존재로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도록 함께 기도합시다.